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웬 화재 경보야? 아씨, 하나 둘 하나 둘. 그 안내실 그 빨리 그 확인해라. 화재 수신방 가서 주경종 지구경종 방송만 눌러놔. 방송만 정지시켜. 우리가 현장 확인할게. 다른 건 복구시키지 마. 복구시키면 우리가 못 찾아. 알았지? 어씨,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씨. 지금 3F2 소화전이 에러났다. 아이고, 찾아야 되겠네. 3F2 여기구나. 3F2가 에러났지. 지금 화재가 소거가 안 됐다 하거든. 야, 3.5 걸렸네. 감지기가 완전히 에러난 게 있는데 찾아봐야 되겠다. 이 구역은 이렇게 돌잖아.
여기서 이렇게
이거 다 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다 이거. 여기가 급격히 나빠지면서 난방하고 너무 가까운 건 아닌데 이게 왜 에러나 버렸지? 으이씨. 여기가 이제 붙어 있잖아. 이거 떼볼게. 으쌰. 자, 전압을 찍어 봅시다. 소거가 됐나? 18.22. 아, 소거 됐네. 감지기가 다른 데도 약간 나쁘구만. 18.22 소거됐어. 아니다, 이거 끼우면 안 되지. 주바, 으쌰. 종단 저항에서 전압을 다시 확인. 그 전압이 항상 20V 나오는 게 아니고 18V 나오거든요. 감지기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감지기가 어떤 감지기가 약간씩 불량이나 약간씩 나빠지기 때문에 18V 정도, 17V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18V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리세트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젠 다 사라졌네. 감지기를 교체했더니만 싹 사라졌구나. 예, 불량 났을 때 감지기를 교체해버리면 여기서 그 소거가 돼버립니다. 자동 소거가. 그래서 지금부터 경보를 리세트 전부 원상 복구하겠습니다. 아, 메인 메뉴. 자, 화재 복구를 그래도 한 번 더 눌러준 다음에, 자, 정상적으로 됐네. 여기서 재냐면 여기 공통이 있잖아. 여기 공통에 이제 한 가닥, 그 다음에 여기에서 1번 회로가 한 가닥. 그러면 하얀 거하고 여기 빨간 거야, 빨간 거. 이 두 가닥이 한 바퀴 돌아. 감지기로 한 바퀴 돌고 나서 하얀 거, 빨간 것이 마지막 종단 저항에 와 있잖아. 여기서 전압을 재는 거야. 여기서 전압을 재봐서 18V 이상, 뭐 17V도 좋아. 이렇게 뜨면은 관계가 없는데 방금은 3.7V가 떴거든. 그러면 3.7V면 수신반에 걸리는 릴레이에 걸리는 전압이 그러면 24를 빼면 21V 이상 걸리는 거야. 그러면 릴레이가 동작해. 릴레이는 한 14V면 동작해 버리거든. 감지기 선로가 어느 건가? 1번 회로 요거 하나, 요 빨간 거 하나, 공통. 그 다음 마지막에 종단 저항 색깔이 맞아야 돼. 이게 <laughs> 색깔이 맞잖아. 예. 이때는 이게 공통이 되는 거라. 이게 공통이. 보면은. 제가 에러난 오동작된 감지기를 떼왔습니다. 여기에 불량이라고 쓰기 전에 저희 현장 테스트용 테스트용에 한번 이걸 끼워 보겠습니다. 감지기는 지금 이게 차동식 스포트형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차동식 스포트형. 자, 그러면 여기다가 끼워 가지고 이제 경보가 울리는지 한번 보겠어요. 여기는 지금 정상적인 회로거든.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끼워 보겠습니다. 이것을. 끼웠는데 울리질 않아. 그러면 전압을 한번 체크해 볼 거예요. 이제 일시적으로 불량 날 때가 있다. 일시적으로. 이제 난방 같은 것이 그 난방기구가 근처에 있었거든요. 난방기구에서 떨어졌지만 아침에 난방 켜다 보면 이게 일시적으로 난방열을 받아 가지고 동작하는 수가 있어요. 그것보다 가까운데도 동작 안 하는데 이게 동작됐어. 그러면은 제가 이제 종단 저항을 찍어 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종단 저항을 찍어 보면 저게 불량인지 아니면 에라인지. 감지기가 에라네, 에라. 정상적이야. 그러니까 현장에서 여러분들 하다 보면 이렇게 난방, 열 이런데 열이 받으면 에러 나는 경우가 있어요. 멀리서 받아도 이게 에러 나는 거야, 이게. 에러 테스트를 해보면 이제 난방열이 있잖아요. 난방열이 이렇게 하지 않고 한참 멀리서 들어오거든요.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이런 게 가다 보면 에러 날 수가 있다는 거지. 이거 봐요. 에러 나버리잖아요. 에러 나.
이 자식이 심하게 에러 나네. 멀리서 했는데도 에러가 나는 거야. 그러면 이것은 떼야 되는 거예요. 자, 이 감지기는 예민한 감지기가 됐잖아요. 좀 멀리서 때렸는데도 이게 에러 난 거예요. 이걸 그러면 이 감지기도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이걸 떼버린 후에 이 감지기는 결국은 다른 감지기보다도 더 민감하면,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한번 때려 볼게요. 이제 복구를 시킨 다음에, 복구시키면 이제 화재가 가요. 그러면은 이 감지기도 이제 차동식 같은 경우에는 더 에러 나기 쉬운 것이, 급격한 온도 변화잖아요. 온도 변화. 여기서 정온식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뭐 여러분 뭐 차동식이든 정온식이든 똑같아요. 그런데 정온식인 경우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제가 때려본다고. 이거는 가까이 가야 돼. 가까이. 가까이 가도 열이 충분히 받을 때까지. 이거는 열이 충분히 가해져야 지금 작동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차동식이 에러 난 것은 이제 현장에 난방기구가 있으면 난방기구의 열이 급격히 들어올 때 평소에 안 나다가 어느 날 이렇게 에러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차동식인 경우가 더 빨리 에러가 나네요. 야, 이거 원. 그래서 불량은 아니었다. 불량은 아닌데 이제 다른 걸로 이제 교체를 해놨어요. 교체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하다 보면 소방 에러가, 감지기가 이제 난방할 때나 이럴 때, 냉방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급격히 온도 변화가 있어 버리면 이게 그 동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오늘 같이 저희 현장에 에러 난 것은 급격한 온도 변화로 동작을 했습니다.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가 달려 있었다. 잘못된 건 아니었는데, 아니 이제까지 안 나다가 이 자식이 에러 나는 거예요. 자, 참고하십시오.